성공의 키워드 4V. 이 세상에 성공적인 삶을 원하고 인생의 승리자가 되기를 바라지 않는 이는 없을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막연히 그렇게 되기만을 원하고 구체적인 노력과 실천을 경주하지 않는 듯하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과연 인생의 승리자가 될 수 있을까? 부처님께서는 모든 중생들은 성불의 이상을 가져야 한다라고 강조하셨다. 성불의 이상이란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목표가 분명해야 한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을 것이다. 어디를 향해 가느냐는 목표가 분명할 때는 시간과 노력과 관심을 총 집중시킬 수 있지만 목표가 불분명하거나 심지어 없다면 거친 바다에 표류하는 난파선 신세나 다름없다. 불교에서 말하는 궁극적인 목표를 향한 확고한 원력, 즉 미래의 이상은 요즘 자주 사용하는 말로 비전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비전이 없는 국민은 멸망한다라고 아놀 토인비가 말했듯이 비전이 없는 인생은 참으로 무의미하다. 그렇다고 해서 비전을 가진 것만으로 일이 이루어지는 법은 없다. 추진력과 용기와 모험심 없이 위대한 일을 성취시키기란 불가능하다. 목표점에 도달하려면 갖가지 고난을 감내하듯 도전의 용기 없이는 승리도 결코 없다. 대지도론에 보면 다음과 같은 이야기가 나온다. 한 상인이 여러 하인들을 거느리고 먼 나라로 장사를 떠났다. 어느 날 그들은 아주 외진 곳을 지나갔다. 그때 갑자기 거대한 나찰귀가 입에서 피를 뚝뚝 흘리며 나타나 길을 가로막고는 무시무시한 목소리로 외쳤다. 꼼짝 마라. 이때 상인은 어떻게 해서든지 상황을 극복하고 살아야겠다는 생각에 오른손으로 나찰귀를 쳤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나찰귀는 멀쩡했고 도리어 상인의 오른손이 나찰귀의 몸에 딱 달라붙어 떼려고 안간힘을 써도 떼어지지 않는 것이었다. 상인은 이번에는 왼손으로 나찰귀를 때렸는데 왼손 역시 나찰귀의 몸에 붙어버렸다. 다급해진 상인은 양다리와 머리로 나찰귀를 공격했지만 결과는 매한가지였다. 그러나 상인은 계속해서 필사적으로 반항했다. 그러자 나찰귀가 실실 웃으면서 말했다. 너 지금 뭐 하는 거냐? 더 이상 반항하지 말고 순순히 내 밥이 되어라. 상인은 지지 않고 더욱 목청껏 외쳤다. 내 팔다리와 머리가 내 몸에 붙어 꼼짝 달싹할 수 없지만 결코 이대로 내 밥이 되지는 않을 테다. 나는 끝까지 너와 싸울 참이다.
상인의 당당한 말에 나찰기는 속으로 생각했다. 세상 사람들은 나를 보기만 해도 기절해버리는 게 보통인데 이 상인은 아주 대담하구나. 잡아먹기 아까우니 풀어주는 게 좋겠다. 생각을 마친 나찰기가 입을 열었다. 네 용기에 탄복했다. 너를 잡아먹지 않고 풀어주마. 그리고 나찰기는 연기처럼 사라져버렸다. 우리가 비전을 가지고 모험, 벤처를 감행할 때 위의 이야기에서 나온 대로 불굴의 용기 외에 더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그것은 곧 강한 활력이다. 건강해야 일을 성취할 수 있다. 강한 체력을 바탕으로 한 박력과 인내력을 겸비하지 않는다면 어떠한 모험도 허사가 되어버리고 마는 법이다. 우리 모두는 건강해야 한다. 마음도 건강해야 하고 몸도 건강해야 한다. 부처님도 4대 육신이 건강하지 못하면 부처가 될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다. 어려운 수행과 고행을 이겨내려면 강한 체력과 정신력이 밑받침되어야 한다. 우리는 모두 활기에 넘쳐야 한다. 밝고 명랑해야 한다. 이 활기찬 힘을 박력, vitality라고 부른다. 비전과 벤처 그리고 vitality를 겸해야만 마침내 빅토리를 얻을 수 있는 법이다. 그런데 이와 같은 승리의 길이 나만을 위한 것이라면 적어도 불교적인 차원에서는 의미가 없다. 부처님께서는 늘 이렇게 말씀하셨다. 스스로 인격을 완성하라. 이 땅 위에 불국토를 건설하라. 이 양대 목표를 우리는 상구보리 하화중생이라고 표현한다. 이것은 곧 인생의 진정한 승리자는 나를 위해 승리하고 남을 위해 승리한 자란 뜻이다. 인생에서의 진정한 성공 그리고 바람직한 인생, 성공적인 인생은 앞서 나온 네 개의 V자에 의해 성취되는 것이다. 이제 우리 모두 승리를 향해 힘껏 달려나가자. 앞서의 이야기에서도 보았듯이 적적인 삶이야말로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권하신 바람직한 삶의 태도이다. 모두들 용기와 힘을 내서 앞으로 앞으로 나가자. 크게 사랑하고 크게 믿고 크게 참고 크게 행하라. 인류는 그동안 많은 어려운 문제들을 슬기롭게 해결하면서 삶을 개척해왔다. 그러나 역사가 흐르는 동안 인류의 삶이 항상 진보와 발전만을 일으켜온 것은 아니었다. 인생의 의미라든가 목적 또는 방법 등의 어두운 사람들에 의해 때로는 역사가 오도되고 질곡의 능선을 헤매기도 했다.
부처님은 삶의 의미를 분명히 깨닫고 그 목표를 향해 올바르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가리켜 깨달은 영웅, 즉 보살이라고 이름 붙이셨다. 중생의 무리에 들어가 커다란 원력을 바탕으로 모든 중생들에게 깨달음의 문을 열어주고자 노력하는 일을 보살이라고 부른다. 다시 말해 위대한 용기와 신심을 바탕으로 모든 유정중생들을 열반의 세계로 이끄는 영웅을 보살이라고 하셨던 것이다. 그러기에 보살은 위대한 지도자이자 적극적인 리더라고 할 수 있다. 중생의 아픔을 덜기 위해 사서 고생하면서 고생을 고생으로 여기지 않는다는 보살. 부처님은 대승장엄경에서 보살이 지녀야 할 네 가지 덕목으로 대비와 대심, 대인, 대행을 말씀하였다. 그것은 크게 사랑하고 크게 믿고 크게 참고 크게 행한다는 뜻이다. 그러한 보살이 이 땅에서 실현하려는 이상은 바로 화합의 정신이다. 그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조화, 사람과 자연 사이의 조화, 그리고 사람과 만물 사이의 조화다. 따라서 보살을 가리켜 무아행을 바탕으로 모든 상대방, 즉 물질조차 살리는 존재, 우주 전체를 살리는 존재라고 한다. 상대방을 살리는 길이란 자신의 생명이 상대방에까지 뻗어나가 확대된 것을 의미한다. 보살은 상대방을 살려내고 상대방이 즐거워하는 마음의 파동에 힘입어 몸과 마음이 공덕의 화신으로 변모된다. 이 모든 보살의 태도는 진실로 위대한 신심을 바탕으로 한다. 그에게 불신이란 낱말은 존재하지 않는다. 전통적으로 한국 불교는 보살 사상이 근간을 이루어왔다. 통일신라시대 통치자들의 사고방식과 생활철학은 바로 보살도 그 자체였다는 연구 논문도 있다. 신라 불교뿐만 아니라 한국 불교 전체를 통틀어 위대한 사상으로 칭송받고 있는 원효 사상 역시 따지고 보면 보살 사상의 근본을 이룬다. 원효 스님은 인간의 가장 이상적인 모범은 바로 보살이라고 말씀하였다. 모든 중생들을 위해 몸과 마음을 다하겠다는 원대한 원력을 바탕으로 자기의 완성을 향해 나아가는 보살들은 문자 그대로 인생을 알차게 집중력에 화신받게 살아간다. 그러한 의미에서 보살을 시간관리의 대가라고 부를 수 있다. 보살에게는 낭비할 시간이 없다. 그는 한순간도 놓치는 법이 없다. 불교에서는 강한 집중력을 요구하며 기도와 정진과 참선 등을 강조하는 이유 가운데 하나가 바로 지금 이 순간을 고밀도로 살기 위한 탁월한 배려 때문이다.
강한 집중력을 양성한 사람만이 시간을 최대한으로 활용할 수 있기에 보살에게는 몸과 마음을 내던지는 기도와 정진이 지극히 강조된다. 많은 사람들이 시간의 귀중함을 입버릇처럼 이야기한다. 시간을 시궁창에 버리듯 낭비하는 사람들조차 시간의 소중함을 운운한다. 그러나 정말 시간을 귀중하게 사용하고 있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인생의 승부가 시간 관리에 의해 결정된다고 할 때 시간을 통제하고자 쏟는 노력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다. 우리가 기도를 통해 강한 집중력을 양성해서 시간을 통제하면 인생의 가치는 놀랄 만큼 신장된다. 남들보다 몇 배는 더 긴 인생을 살 수 있다. 훌륭한 인물들은 대부분 집중력의 대가들이었기에 남들의 몇 배에 달하는 인생을 살며 위대한 업적을 남겼다. 시간을 통제하는 사람, 강한 집중력을 가진 사람들은 마음의 강한 에너지를 바탕으로 주변의 환경을 개조하고 변모시켜 나간다. 강한 집중의 상태가 지속되면 자신과 주변의 사물들이 일체가 되어 소기의 목적을 실현하는 방향으로 자연스럽게 움직이기 시작한다. 다시 말해 시간이 흐르면서 거대한 우주의 에너지가 그를 도와 그가 희망하는 상황을 구축해주는 것이다. 보살들에게는 보이지 않는 후원자, silent partners, 보이지 않는 후원자가 항상 함께 하신다. 그분들이 바로 부처님이요, 관세음보살님이요, 화엄성중님이시다. 우리는 강한 집중력을 양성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렇게 해서 시간의 통제자가 되어 순간을 영원처럼 사는 보살의 태도를 걸어나가야만 한다. 돈을 쓸 때도 현명한 사람은 단돈 1원이라도 헛되게 쓰지 않는다. 자기나 주위 사람들을 위해 유익한 경우에만 쓴다. 시간의 경우 역시 마찬가지다. 그래서 속담에 1페니에 웃어서는 안 된다. 1페니에 웃는 자는 1페니에 운다라는 말이 있듯이 1분을 소홀히 한 자는 1분에 울게 되는 법이다. 보살의 태도를 걷는 사람에게 요구되는 또 하나의 실천 덕목이 있다. 그것은 위대한 영웅이라는 호칭에 걸맞는 통솔력이다. 보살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제대로 처리하지 못해 괴로움을 당한 일이 없다. 보살은 어떠한 일을 추진할 때면 원활한 기능과 목적 수행을 위해 강한 결단력을 지닌다. 또한 집단의 구성원 각자가 깊은 연대감을 느끼며 각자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몸과 마음을 다해 도와준다. 현대 경영학에서 경영자에게 요구되는 목표의 파악, 연대감에 의한 통합, 그리고 개인의 흥미와 능력의 신장 등이 바로 보살들에게 요구되는 덕목인 것이다. 보살들은 묵묵히 사사로움을 버리려고 노력함으로써 위대한 통솔력을 갖는다. 그는 많은 이들이 절로 따르고 인정할 그날까지 말없이 실력을 키우는 일에만 전념한다. 탁월한 리더들에게는 무서운 연마의 기간이 있었다. 그들은 그 연마의 기간을 통해 자타일체, 즉 타인과 내가 대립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라는 사실을 절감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팀워크를 최우선 삼아 집단의 목표 달성에 매진하는 것이다. 그리고는 때가 되어 열매가 익으면 세상은 그를 향해 아낌없는 찬사를 보낸다. 이제 우리들은 자신도 보살이 되고 타인도 보살이 되도록 도움으로써 전 인간의 보살화에 앞장서는 삶을 살아야 한다.